도서정가제가 시행됐습니다. 그래서 샵투의 나는 해외 쇼핑으로 쇼핑 다이어트 한다. 이 책도 이제 정가로 구매하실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아웃도어 쇼핑몰 백컨트리에 정가 제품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쿠폰 코드가 나왔습니다. 골프 아울렛 티지더블유 닷컴에 사이트 전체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나왔습니다. 레고 닌자고 배터리 백십구 불입니다. 럭셔리 시계샵 애쉬포드 닷컴에 할인 쿠폰 코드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엔에이치엘 등 여러분들이 스포츠 팬들을 위한 모자 등을 구매하실 수 있는 리즈닷컴에 이십오 퍼센트 할인 쿠폰 코드가 나왔습니다. 블루플라이의 캐시미르 스웨터 세일이 있습니다. 최대 삼십 퍼센트 세일합니다. 임산부 패션샵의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안내해드립니다. 델의 프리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입니다. 최대 칠백 달러 할인 쿠폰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선글라스 헛에서 디자이너 선글라스를 플래시 세일합니다. 베라 브래들리가 여행 가방 세일을 합니다. 여행 쇼핑몰 핫와이어가 십 달러 할인 쿠폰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세일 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서정가제가 어저께 시행됐죠? 그 덕분에 어젯밤만 하더라도 정가에 사려는 사람들이 폭주해서 많은 쇼핑몰들, 책 파는 쇼핑몰들이 접속이 안 되곤 했어요. 샵투 책을 구매하기 위해서 예스이십사에 가보니까 얼마 전까지, 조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임시점검으로 접속이 안 됐고요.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영풍문고 등 주요 온라인 서점들이 다 저녁 내내 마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도서정가제 시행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은 이제 나는 해외 쇼핑으로 쇼핑 다이어트 한다. 한때 오십 퍼센트 할인까지 했죠. 명저예요. <laughs> 예, 이거 지금은 얼마냐면은 십 퍼센트 할인돼 가지고 만 이천 원이 넘네요. 계속 세일 뉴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컨트리의 정가 제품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쿠폰 코드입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아웃도어 쇼핑몰이죠. 백컨트리. 백컨트리에 이십 퍼센트 한 제품이 할인됩니다. Winter 이십이고요. 여기서 정가 제품이라는 거 유의해 주시면 됩니다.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이십 퍼센트 정가 제품 할인이라고 나옵니다. 백컨트리는 제품에 따라 한국 직배송이 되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한국 신용카드 결제가 잘 되고요. 저렴한 골프 쇼핑몰 티지더블유 닷컴입니다. 사이트 전체에 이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할인 쿠폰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티지더블유 닷컴은 역시 한국 신용카드 결제가 되고 여러분들이 골프 관련된 저렴한 제품 구매에 좋은 곳입니다. 이베이에서 레고 닌자고 배틀이 세일을 합니다. 닌자고 시티랑 템플인데요. 현재 백십구 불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럭셔리 시계샵 애쉬포드입니다. 라도, 모바도, 해밀턴 등 여러분들이 명품 시계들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곳은 한국 직배송도 됩니다. 모자 쇼핑몰 리즈닷컴입니다. 엔에이치엘, 엔비에이 모자 등 구매하실 수 있고요. 현재 오십 불 이상 구매 시 이십오 퍼센트 할인되는 쿠폰입니다. 쿠폰은 세이브 나우입니다. 블루플라이의 캐시미르 스웨터 세일이 있습니다. 추가 삼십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아름다운 스웨터 구매해보세요. 임산부 패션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입니다. 델의 refurbished 컴퓨터들을 판매하는 델 리퍼비시드입니다. 고쳐가지고 다시 판매하는 곳이죠. 델의 공인, 어, refurbished 컴퓨터 사이트인데요. 블랙 프라이데이 deal을 미리 내놓았습니다. 최대 칠백 달러까지 할인이 됩니다. 다음과 같은 쿠폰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여러분들은 델의 데스크탑에서부터 워크스테이션 그리고 랩탑 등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디자이너 선글라스 플래시 세일을 선글라스, 선글라스 헛에서 합니다. 할인 쿠폰 코드 적용하시면 되시고요. 오늘 하루입니다. 프라다 등 구매하세요. 베라 브래들리 공식 쇼핑몰입니다. 여행 가방 세일합니다. 여성분들께서는 집 나가실 때 또는 뭐 여행 가실 때 사용하기 좋은 화사한 무늬의 가방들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행 쇼핑몰 핫와이어입니다. 십 달러 할인 쿠폰입니다. 비행기표나 호텔 예약 등 하실 수 있고요. 비타민 쇼핑몰 비타민 샵의 할인 쿠폰입니다. 칠십오 불 이상에 십 불 할인되고요. 백 불 이상 구매하시는 분은 십오 불 할인되는 쿠폰이에요. 그리고 현재 이곳에서 판매하는 코큐텐 구 점 구구 불에 세일 중입니다. 일본 라쿠텐의 배송비 할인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곳은 한국 직배송도 됩니다. 이상 오늘의 세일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